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어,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은 마가복음의 딱 중간쯤에 있는 부분이면서 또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말씀입니다. 보통 많은 신학자들이 오늘 우리가 시작하는 이 팔 장 이십칠 절부터 마가복음의 후반부 시작으로 많이 표현합니다. 그 정도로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절입니다. 일단 본문의 내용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을 하죠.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세례 요한도, 오늘 여기 이십팔 절에 나오는 세례 요한도 선지자이고 또 엘리야도 선지자이고 또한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이렇게 했, 했으니 어쨌든 이 선지자일 것이다 라는 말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로 다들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반대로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선지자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제자들에게 물으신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어, 여기 나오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약의 메시아와 똑같은 동일한 말입니다. 구약 시대부터 이 유대인들은 이 민족적인 역경과 고난 가운데 자신들을 구원해주고 해방시켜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주님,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주님께서 하시는 사역들을 보니 어, 당신이야말로 우리 민족이 기다린 그 메시아가 맞습니다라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의 질문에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렇다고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만 그렇게 믿음 고백을, 베드로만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한 것은 다른 제자들까지 다 대표하여서 자신이 고백한 것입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 모두가 베드로처럼 우리 선생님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다라는 예수님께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매우 기뻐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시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장면에 대해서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베드로에게 복이 있다라고 칭찬하시고 또 베드로의 이름을 시몬에서 베드로로 바꾸어주십니다. 그리고 너의 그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부터입니다. 그 다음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황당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 갑자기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가 하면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에서 어, 이게 마가복음 전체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총 세 번, 어떤 학자들은 네 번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저는 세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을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보는 삼십일 절이 첫 번째입니다. 어, 특이한 것은 삼십일 절에 보시면 비로소라는 부사가 등장하고 있죠. 왜 이런 부사가 등장할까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고백하기를 기다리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제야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하자 그때서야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오신 목적, 즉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실 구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고 어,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면 예수님께 항, 항변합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삼십이 절에 보시면 붙들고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는 잡아서 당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당기는 것이죠. 그리고 항변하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강하게 경고하다, 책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을 했는가 하면 예수님을 자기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예수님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십니까? 라고 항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정중하게 예수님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예수님 몸을 잡아 끌고 흔들면서 소리쳤다는 것이죠. 아니 어떻게 제자가 이렇게 스승하게, 스승에게 무례하게 행동할 수가 있습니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 고백한 사람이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제는 예수님을 잡고 흔들면서 이러면 안 된다고 강하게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의 길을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생각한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였는가 하면 다시 자신들의 유대 왕국을 건설할 정복자, 해방자로서의 메시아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유대인들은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이 보내실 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자기들을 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킬 정복자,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자기 민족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 제국을 뒤엎어버리고 유대인들로 하여금 자유를 주고 세계를 지배하게 할 그런 하나님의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삼 년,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은 직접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였고 또 예수님의 신적인 초능력을 경험하였습니다.
말씀을 전파할 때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는 것을 보았고, 또 예수님께서 놀라운 신적 능력으로 사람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들의 마음속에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는가 하면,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위대한 능력으로 로마 제국을 무찌르고 다시 유다를 멋있게 건설하여서 유대인들의 왕국을 이룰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싸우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왜 싸우는가 하면 자신들이 앞으로 차지할 자리 때문에 싸웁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세우실 이 지상 왕국에서 누가 국방부 장관이 될지, 누가 국무총리가 될지 그것을 가지고 싸웠던 것입니다. 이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고백은 하였지만 자신들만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혀 예상치 못한 엉뚱한 말을 하시죠. 앞으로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아니, 메시아께서 죽는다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선생님이 죽으시면 우리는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건가? 이제 곧 고지가 눈앞이고 그 고지만 잘 넘기면 남부럽지 않을 자리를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자신들의 기대를 송두리째 흔들, 흔들, 흔드는 그런 말씀을 하시니 당황하고 이해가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잡아 끌어서 흔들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고 항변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제자들을 향해서 따끔하게 꾸짖으십니다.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여기 보시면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가가 의도적으로 베드로 한 사람이 아닌 제자들 모두를 언급함으로써 당시 제자들 모두가 마음속으로는 베드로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대표로 베드로를 꾸짖으셨지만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두를 향해서 간접적으로 동일하게 책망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가장 먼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제자들을 향해서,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이라고 했으니 베드로가 사탄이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제자들의 배후에서 그들의 마음을 조종하고 있는 사탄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는 것입니다. 사탄이 제자들의 마음에 무엇인가를 넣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삼십삼 절의 뒷부분에 나오는 사람의 일입니다, 여러분. 비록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였지만, 정말로 그렇게 믿기도 하였지만, 자신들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뜻을 위하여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생각이 사람의 일이고 사탄이 원하는 일입니다. 타, 사탄이 늘 우리의 마음에 와서 하는 작업이 무엇인가 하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너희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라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였고 결국에 그것 때문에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사탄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도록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꾀고 있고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삶의, 내 삶과 내 행복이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속삭이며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이루는 것이 더 지혜로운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삼십일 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하는 것. 다른 말로 하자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신다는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자신의 백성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죽음 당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여러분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죽음 당하시기 전에 마지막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는데 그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스스로가 얼마나 괴롭고 힘들어 하셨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되도록이면 피하고 싶을 정도로 괴롭고 힘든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십자가의 길입니다. 보통 교회에서 이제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을 할 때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면 어, 살아가면서 고난이 왔을 때 잘 참고 견디는 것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사실 그것보다 더 심오하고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인가? 오늘 말씀의 문맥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내 중심의 삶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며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어렵고 힘들고 그 끝에 죽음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나의 삶의 생각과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은 여러분, 우리 예수님만 걸어가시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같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clears throat> 아멘. 여기 보시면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공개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뒤에 누구든지라는 이 단어가 등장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여러분 무엇이 등장합니까? 자기 부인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사 절 보십시오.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과 함께 자기 부인이 등장합니다. 왜 자기 부인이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과 함께 등장하는 것일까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기 부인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자기 부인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I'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장 실패하기 쉬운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실패하기 쉬울까요? I'm something special. 나는 뭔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실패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의 지혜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일하신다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끼어들 자리도 없고 하나님의 일이 세상의 일과 크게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가? I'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자기 부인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세상의 방식과 완전히 다르고, 그래서 결국 어떤 인간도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내세우거나 자랑할 수 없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직접 증명하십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철저히 내려놓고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십니다. 세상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미련하다고 비웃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사망에서 승리하시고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기독교의 놀라운 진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사도 아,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정말 이렇게 고백하십니까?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며 기독교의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우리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로 우리를 증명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 그 아이들이 보는 동화 중에 이 태양과 바람이 내기하는 동화 이야기 아십니까? 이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태양과 바람이 이 나그네를 보고 누가 먼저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가 내기를 했습니다. 그때 바람이 자기가 이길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어떻게 하죠? 있는 힘껏 바람을 불어댑니다. 그러면 외투가 벗겨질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죠. 근데 바람을 불면 불수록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옷이 벗겨지는 것 같지만 오히려 나중에는 나그네가 옷을 꽁꽁 어, 염어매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이제 태양이 어떻게 할까요? 그냥 따뜻하게 햇빛을 비추어 줍니다. 그냥 자신에게 있는 빛으로 나그네를 비춘 것이죠. 그랬더니 나그네가 나중에 더워서 스스로 옷을 벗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여러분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막강한 힘으로 누르고 남들에 비해서 똑똑한 지혜로 다가가면 다들 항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일제시대 때 우리 민족의 그 굴복하지 않은, 굴복하지 않은 그 강인한 정신을 보십시오. 일본이 아무리 우리의 문화를 말살시키고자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의 정신은 절대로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힘과 지혜로 설득되거나 변화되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설득하고 변화할 수 있는가? 희생과 사랑과 은혜에 의해서 설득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방법으로 무엇을 선택하시는가? 십자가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이 세상을 설득시키고 감동시킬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십자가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람처럼, 아까 우리가 살펴본 동화의 바람처럼 있는 힘껏 바람을 불라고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명문대에 입학하고 연봉이 꽤 괜찮은 회사에 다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나에게 있는 이 십자가를 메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하나님은 세상에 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순종하여서 오늘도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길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닙니다. 어느 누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싶겠습니까? 어느 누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게 즐겁고 재밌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십자가를 들고 걸어가야 됩니다. 왜? 십자가만이 우리의 능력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죽음과 사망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 역시 내 자신을 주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걸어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시고 내 삶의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고 있는 이 십자가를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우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십자가가 예수를 따르는 자의 증거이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지고 있는 그 십자가가 예수의 증거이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라가십시오. 그때 우리가 지고 있는 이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 한번 보실까요? 네. 오랜만에 얼굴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이분들이 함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나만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십자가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한일교회가 십자가 공동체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힘내라고 응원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한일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그런 십자가의 능력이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오늘도 그 십자가를 들고 걸어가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믿음 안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입니다.